네, 정의당의 신장식 변호사입니다. 오늘 헌법소원 청구는 유권자인 신장식 개인과 또 정당인 정의당, 이 두 주체가 청구인으로서 헌법소원 심판 청구를 합니다. 개인 유권자인 저를 비롯한 우리 국민들은 위성정당, 아니 사실 불법 조직인 미래한국당으로 인해서 선거권을 침해받았다라고 하는 취지로 헌법소원 심판을 하고, 정당인, 대한민국 정당인 정의당은 평등권을 침해받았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하나는 헌법 제8조에 정당의 제도적 보장이 침해되었다라고 하는 내용으로 헌법소원 심판을 제기합니다. 비례위성정당, 아니 불법 조직인 미래한국당은 목적 자체가 정당법과 헌법의 취지를 위반한 불법 조직입니다. 이러한 불법 조직에 다른 정당과 동일하게 투표를 할 수 있는 투표용지에 이름을 올리고 그다음에 정치자금법의 국고를 보조하는 것 자체가 정당의 제도적 보장이라고 하는 헌법의 기본 원칙을 위반한 것이고, 이러한 불법 조직과 정의당과 같은 다른 정당을 동등하게 대우하는 것은 같은 것은 같게 다른 것은 다르게 라고 하는 헌법의 평등권을 위배하는 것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부대표 김종민입니다. 오늘 정의당은 헌법재판소에 미래한국당을 용인한 선관위에 대해 등록무효 헌법소원 심판 청구서를 제출합니다. 정의당은 오늘부터 미래한국당 해체 특위를 설치하고 미래한국당 해산투쟁에 본격 나섭니다. 현재 미래통합당, 이전 자유한국당의 당대표, 원내대표 등을 포함한 주요 인사들의 발언을 통해 미래한국당의 불법적 목적을 여러 차례 밝혀왔습니다. 오로지 연동형 비례대표제 제도를 왜곡시키고 비례대표를 늘리려는 목적으로 사상 유례없는 꼭두각시 정당, 위성정당을 불법적으로 창당하고 선관위에 등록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불법을 목적으로 하는 정당을 중앙선관위가 등록 수리한 것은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정당에 대한 기본권과 평등권을 침해하는 행위입니다. 이에 정의당은 오늘 헌법 소원을 통해 반드시 바로 잡을 것입니다. 또한 내일 미래한국당 국회 비교섭단체 연설을 적극 저지에 나설 것이며 더 이상 위성정당이 허용되지 않도록 미래한국당이 해산되는 그날까지 끝까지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 고맙습니다.